혼자 해도 되는데 굳이 공동체적인 나눔이 필요할까?
음.
어, 그리고 이제 모임을 갖고 단톡으로 묵상을 나누고 어, 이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지 이런 고민을 하는 어, 청년들 그리고 삼공사공 세대가 되게 많거든요. 김종민 목사님. <laughs>
어, 요즘 이렇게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은 분들이 크루 같은 게 많아요. 운동하는 크루,
어.
음.
러닝 크루, 등산 크루.
맞아.
맞아요.
어, 왜냐하면 함께하면 훨씬 좋은 게 많다는 걸 스스로 너무나 잘 아는 거죠. 저도 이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집 앞에 있는 헬스장을 다니는데 보면 젊은 청년들은 꼭 두세 명이 같이 와서 운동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함께 하다 보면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조금씩 계속 도와주고 뭐 한 번 더 해봐라, 뭐 이렇게 해봐라 서로 이렇게 도와주면서 잘 이렇게 에, 세워갑니다. 아, 말씀 묵상과 나눔도 당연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혼자 하게 되면 어, 의지가 약해질 때도 있고, 아, 오늘은 좀 쉴까?
음.
포기할까? 뭐 이런 순간이 있지만 함께하는 공동체가 있고, 또 우리 한국 사회에는 또 체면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단톡방에 누군가가 은혜 받은 거 막 올리고 있는데 나는 오늘 지금 묵상을 못하고 있어서 그 뭔가 미안하고 깨림직한 그 느낌 때문에라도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게 되고 또 나누게 되고, 뭐 우리 강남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이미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묵상을 나누는 것에 어떤 유익이 있냐면, 참 하나님의 말씀이 신비로운 게 같은 본문을 가지고도 참 다른 은혜를 느낀다는 게 너무 신비로운 거예요.
아. 음. 음. 어, 맞아요. 어.
그렇죠? 우리 목사님들 마찬가지, 올포원의 힘이 그거잖아요.
어. 네. 예.
같은 주제를 놓고도 참 다양하게 이렇게 말씀을 보게 하시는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말씀 묵상의 신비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이렇게 경험하기 때문에 함께 하실 수 있다면 함께 하는 것이 훨씬 낫다.
생활하다 보면 제일 힘들 때가 기, 어, 고난이 오면 저희가 기도를 해도 안 되고 말씀을 붙잡으려 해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
이럴 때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하나요? 안호성 목사님.
네. <laughs>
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어, 여러분, 다 좋, 뭐 우리 강남중앙교회 너무 좋고 우리 목사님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좋은데 어, 가끔씩 그럴 때 있죠. 막 그 행복했던 기도 시간이 막 숨이 막히게 답답하고 뭔가 오줌도 마려운 것 같고 막 들썩거리고 가스불 생각도 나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가장 기도가 제일 뭐 잘 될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기도가 되게 힘들고 안 될 때가 있고요. 또 말씀 묵상 이렇게 다들 행복해하고 즐거워하시지만 하기 싫을 때도 있을걸요. 그죠? 그 예배가 너무너무 꿀송이처럼 달았는데 희한하게 그 말씀, 그 예배가 막 뛰쳐나가고 싶은 충동이 들고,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너무너무 좋은데 어떤 때 그 눈빛을 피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목회 현장에 내가 봤다니까. 가끔 성도는 일 년에 한 번씩 꼭 와요. 그런 시간이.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내가 기도 가장 못하겠을 때 나한테 기도가 가장 필요할 때고,
음.
어.
내가 막 숨 막히도록 성경을 못 읽을 때가 나한테는 그 말씀이 가장 필요할 때예요. 그러니까 묵상해 보시면 알겠지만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냥 한마디로 그 주제를 얘기하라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포기하지 못하시고 사랑한 내 백성을 끝까지 되찾으신, 그 영혼을 되찾아가시는 이야기가 성경 이야기예요. 고난과 그 아픔 속에 하나님 말씀이 멀어지고 읽기 싫고 도망치고 싶을 때 음. 여러분, 말씀은 호흡이에요. 그 말씀을 그때 읽어야 음. 사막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 보이고요.
음.
정말 시퍼런 홍해에 내 시선이 다 마음 빼앗겼는데 그 뒤에 그 애굽 군대를 꽉 막고 계신 하나님의 사자와 구름기둥 불기둥이 보이고요. 음. 여러분, 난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매몰되어서 늪처럼 헤어나지 못한 우울감 속에 있었는데 그때 묵상을 해야 음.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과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시는 그분의 말씀의 지팡이와 인도하심이 보인다는 거죠.
음, 아멘.
그러니까 뭐 결국 방법은 없습니다. 그때 가장 필요할 때 내가 지금 말씀이 묵상이 너무 안 된다. 음. 정말 성경 못 읽겠다. 도망치고 싶다. 음. 그때가 내 인생에 이 말씀이 가장 필요할 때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아.
필요할 때다.
포기하지 말고 도망치지 말고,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 이야기를 끊임없이 묵상 가운데 여러분에게 하시고 싶은데 내가 그 귀를 막고 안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그 나를 향하신 그 뜻, 오늘 이 문제와 상황을 출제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든지 그 시간에 숨쉬어 묵상해 <laughs> 말씀 읽는 우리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네. 네. 이주희 집사님도 질문이 있으시다고요?
아, 네. 저